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순천에 계시는 고객님께서 제가 소유하고 있는 G80 차량을 원하셔서 차돌이 김영수가 완벽하게 정비된 G80을 가지고 전라남도 순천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 2,600만원짜리입니다. 2021년식이며 <clears throat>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 차를 가져오라고 하셨길래 제가 조심스럽게 몰고 전라남도 순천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고객님의 입장에서 고객님의 편의를 생각하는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중고차 구입하실 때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계획은 <clears throat> 고객님께 차량이 완벽하다는 것을 선보이기 위해서 정비 카센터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고객님과 미팅을 가진 후에 이 차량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영수가 가져온 차량 고객님께서 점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될지 고객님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비사업소입니다. 고객님께서 올바르게 지금 현명하게 정비사님이랑 보고 계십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선생님께서 대만족을 하시고 지금 계약서 작성해 주시고 계십니다. 계약서 작성 도중 차량 금액이 큰지 지금 대출 전화 받으시러 잠깐 밖에 나가셨어요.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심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